미시간 플린트 지역의 식수에서 납 성분이 검출된 이후 시작한 전국 단위의 조사에서 50개주 전체의 식수도 안전하지 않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잡니다.
USA 투데이 네트워크가 미시간 플린트 지역 식수 납성분 검출을 계기로 전국의 식수 상태를 조사한 결과 최근 4년간 전국 50개 주의 2천여 개 물 공급처에서 기준치를 넘는 납성분이 발견됐다고 발표했습니다. 600만 명에게 공급되는 식수에서 납이 검출된 셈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지역의 식수에서는 기준치의 113%에 이르는 납성분이 검출돼 텍사스, 펜실베니아, 뉴욕에 이어 네 번째로 높았습니다. 특히 이 중 350여 개 물 공급처는 학교와 daycare 등의 식수원인 것으로 나타나 납성분이 조금이라도 노출되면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는 어린이들의 건강엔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Some things just make them sick to their stomach, can even cause their hearts to stop pumping.
과도한 납성분이 검출된 물 공급처 중 180여 곳은 연방법이 규정한 대로 납성분에 대한 경고도 공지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납성분은 미세한 양만으로도 뇌, 신장, 간 등에 영향을 줄 수 있고 특히 6살 이하 아동들에겐 두뇌와 신체 장기 발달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산부가 납에 노출되었을 경우 고혈압이나 유산, 조산을 유발합니다. 납성분은 신체에 한번 흡수되면 배출되기 힘들 뿐 아니라 체내에 점차 축적되면서 더 큰 위험을 가져옵니다.
오랫동안 그 납을 먹게 되면 이제 뼈로 간답니다. 처음에 뼈로 가서 뼈에서 이제 피로 이제 나오는데 그때 되면 이제 고혈압, 신장 문제 이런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기억 상실증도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LA 카운티 보건국은 LA 지역의 수돗물의 안전성엔 아직 특별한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오래된 수도꼭지나 수도관을 교체하고 철분과 칼슘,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라고 조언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